영국 자동차 매체 오토익스프레스 편집국장 스티브 파울러가 정의선 현대기아차그룹 총괄 수석부회장을 높이 평가하는 기사를 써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25년간 자동차 관련 기사를 써온 자동차 전문가 파울러는 얼마 전 한국을 방문해 일주일간 현대차그룹의 주요 차종이 한국 자동차 산업을 주도하고 있는 생생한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파울러가 한국에 머무는 동안 그의 시선을 사로잡은 첫 번째 차는 기아차 전기차 소울EV라고 하는데요. 소울EV는 얼마 전 오토익스프레스에서 막강한 성능을 과시하는 한국산 전기차라는 호평을 받은 바 있습니다. 파울러는 과거 소울의 다소 어색한 스타일이 한층 세련되고 화려한 모습으로 탈바꿈하고 있다며 이러한 변화 중심에는 여전히 운전의 즐거움이 자리를 잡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제네시스도 벽안의 자동차 전문가가 찬사를 아끼지 않는 브랜드입니다. 현대차는 1991년 현대차 최초로 독자 개발한 알파 엔진을 스쿠프에 탑재해 스포츠카의 긴 여정에 나선 이후 2008년 디자인과 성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제네시스를 선보여 독일 등 스포츠카 선진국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2015년 4월 BMW에서 30년간 고성능 차량 개발을 이끌어온 알버트 비어만, 2016년 1월에는 영국 자동차 업체 벤틀리 수석 디자이너 출신 루크 동커볼케와 람보르기니 브랜드 총괄 출신 맨프레드 피츠제럴드, 2018년 3월 BMW 출신 토마스 쉬미에라 등 글로벌 자동차 업체에서 능력을 발휘해온 외부 전문가들은 현대차그룹 기술과 디자인 최첨단화 핵심축으로 활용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파울러는 현대, 기아, 제네시스가 앞으로 수년간 혁신을 거듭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매혹적인 일이라며 현대차그룹의 자신감은 차량을 사려는 소비자는 물론 경쟁자들에게 새로운 고민거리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